할렐루야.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 때가 있죠. 힘들 때 어떻게 하면 그 모든 시간들을 감당하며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? 그것은 바로 늘 혼자 아닌 두 사람이 될 때가 그런 것입니다. 나는 혼자입니까? 두 사람입니까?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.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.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말씀 가운데 두 사람이 낫다라고 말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. 두 사람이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는다. 어떻게 이와 같은 결과가 주어진다는 건가? 꼭 그런 것인 건가? 라고 하는 것이죠. 오히려 혼자가 더 자유롭고 더 많이, 더 편하게, 더 좋은 일들을 할 수 있지 않냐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. 혼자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얼마나 좋, 좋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에 대해서 강조하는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혼자가 아니라 서로 도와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. 왜 하나님은 두 사람에 대해서 강조합니까? 그것은 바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내가 늘 혼자가 아닌 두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혼자 있지 아니하는 이 것입니다. 왜, 왜 그렇습니까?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. 혼자 있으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다. 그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둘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. 그는 어떠한 복을 받습니까? 혹시 넘어지게 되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주는 이와 같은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힘들 때가 있는데 그 힘들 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바로 믿음을 갖는 것인데 믿음이란 늘 혼자가 아닌 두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두 사람이 되는 것, 신앙의 동역자와 함께하고 믿음의 사람과 함께하는, 혼자 있지 아니하는, 교제 가운데 거하는, 예, 주님의 교회와 함께하고 성도와 함께하고 교제 가운데 거하는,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. 내 마음대로 혼자 지내는 것은 바로 믿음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믿음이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늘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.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 함께함, 이것이 얼마나 귀한 믿음이냐. 이와 같은 함께함을 통해서 그는 좋은 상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혼자 하는 것보다 성도와 교제 가운데 교회와 함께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살 이유가 무엇입니까? 그는 좋은 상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그는 넘어졌을 때 일으킴을 받게 됩니다. 모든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
이제 연말연시입니다. 우리가 다가오는 새해에 무엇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까? 나는 누구와 함께하느냐를 돌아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. 신앙의 동역자와 함께하는 것, 교회와 함께하는 것, 주님과 함께하는 것, 이와 같은 함께함이 있을 때 새해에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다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상을 얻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새해가 되는 것입니다. 연말연시에 나는 누구와 함께하는가 다시 한번 돌이키는 가운데 더욱더 주님과 함께하고 성도의 교제 가운데 거하고 교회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에 대한 결단과 헌신의 삶이 있게 되겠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